반갑습니다. 인만티비의 김인만입니다. 오늘은요, 겨울철 가장 많은 점검 및 교환을 하는 차량용 부동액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동액은요, 자동차에 있어 냉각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물을 칭하는 용어로서 여름에는 또 다른 용어가 있죠. 냉각수라고도 불리웁니다. 자동차 특성상 추운 겨울 외부에 노출되어 있으므로 냉각수가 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에틸렌 글리콜을 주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문적인 용어 뭐 이런 거 다 빼고 쉽게 내 자동차 언제 부동액을 교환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드리고자 영상 준비하였습니다. 예! 자, 보이시는 부동액은, 지금 보이는 이 노란색 부동액은 아, 쌍용 자동차 부동액이죠. 아주 선명하면서도 예쁜 노란색의 부동액을 어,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이는 이 부동액은요, 아주 연한 와인색인데요. 쉐보레 자동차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부동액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 현대 자동차 및 기아 자동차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부동액인데요. 한번 제가 비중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공구는요, 부동액 비중을 측정하는 공구예요. 한번 재볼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화살표가 맥심에 올라가 있죠. 원액이기 때문에 이렇게 맥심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쏟아보고, 옆에 보이는 부동액은요, 맹물입니다. 맹물. 맹물은 헹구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맹물을 넣으면 화살표가 움직이질 않아요. 자, 잘 보이죠? 화살표가 올라가질 않아요. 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현대나 어, 기아 자동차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녹색 계통의 부동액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지금처럼 맥심에 올라가 있어요. 원액이죠? 색깔이 아주 예뻐요.
이것으로 부동액 원액을 보여드린 이유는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기준을 잡고 있어야만이 자기 차량의 부동액의 오염 정도를 판단을 하고 교환을 할 것인지 또는 보충을 하고 사용할 것이에 대한 기준을 잡아드리고자 원액을 보여드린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노란색은 쌍용 자동차에서 많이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연한, 아, 분홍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연한 와인색은 수입차 및 쉐보레 자동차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부동액이고요. 지금 보시는 녹색은 아, 현대자동차 및 기아자동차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부동액입니다. 이어서 보여드릴 영상은요, 어, 부동액은 원액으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 특성에 맞추어서 아, 물과 섞어서 어느 점을 맞추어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라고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맹물에 원액을 섞어서 비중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중을 한번 재보고요. 당연히 맹물이니까 비중은 제로죠? 네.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현대자동차에서 사용하는 녹색의 부동액 원액을 측정을 하였을 때 지금처럼 맥심으로 올라가요. 자, 지금 물의 위치가 하나, 둘, 약 두 개의 눈, 눈금이 있어요. 여기에 대략적으로 두 눈금을 부동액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이 정도의 배합을 하게 되면 어, 물이 하나, 두 눈금, 그 다음에 원액이 하나, 두 눈금이면 일 대 일이겠죠? 이 상태에서 비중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어주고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삼십칠 도, 삼십칠 도까지 내려왔네요. 삼십칠 도, 영하 삼십칠 도. 일 대 일의 부동액을 물과 원액을 섞었을 때 삼십칠 도의 비중이 나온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자 추가적으로 영상 찍어보았습니다. 이어서 교환과 보충을 해야 하는 부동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부동액 비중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로 한번 헹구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영하 삼십 도까지 나오는데요. 아, 오염 상태가, 어, 상중하로 보았을 때 한 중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이 정도의 부동액은, 어, 선택의 여지가 있어요. 어, 교환을 하셔도 되고 꼭 필요하지 않으시면 조금 더 운행을 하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게요. 물로 한번 헹구고요. 부동액이 보이는 것처럼 아주 깨끗해 보이긴 하지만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비중이 거의 안 나와요. 그죠? 이런 부동액은요, 음, 리필을 해서 비중을 어느 정도 배합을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꼭 풀 체인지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동액은요, 풀 체인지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비용 부담이 크기 때문에, 아, 어느 정도 원액을 리필을 하셔서 비중을 맞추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깨끗이 헹구고요. 다음 보여드릴, 어, 삼 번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황토색인데요. 같은 황토색의 부동액인 경우에는요, 필히 교환을 하신 이후에 차량 상태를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품은요, 물순환 펌프죠. 워터 펌프라고 하는데요. 녹물, 즉 황토색의 부동액이 만들어 놓은 증거품인데요. 정상적인 워터 펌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임펠러가 이렇게 돌아가면 이 부분이 물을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워터 펌프인데요. 오른쪽에 보이는 워터 펌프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날개가 다 녹아서 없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부품은요, 제가 교부재로 사용하기 위해서 버리지 않고 보관 중인 워터펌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직접 차량에서 부동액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 이천십 년식 모닝이고요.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 지금 보이는 부분에 라지에다 캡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라지에다 캡을 연 다음에 공구를 이용해서 측정해 볼게요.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 지금 이 차량은 비중이 영하 삼십오 도를 가리키는데요. 아, 잘 볼게요. 여기 음, 삼십오 도에서 삼십칠 도 영하까지 얼지 않는다 라는 표시죠. 비중은 일단 합격점이나 지금 부동액 색깔을 보시면 오염 상태가 그다지 좋지 않은 편이에요. 개인적으로 이런 차량은 부동액을 교환을 해 주시는 것이, 어, 훨씬 차량 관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차주분한테 오일 교환을, 아, 죄송합니다. 차주분께 부동액 교환을 권면하겠습니다. 보조 탱크에 부동액이 부족하면 원액을 리필을 하는 업소도 있을 것이고, 또는 맹물을, 어, 리필을 해서 양을 맞춰주는 곳도 있기 때문에 비중은 수시로 변할 수 있다라는 점, 꼭 주탱크에서 비중을 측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무조건 부동액을 교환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염 상태 및 비중을 측정한 다음 보충하고 사용할 것인지 풀 체인지를 하실 건지를 판단하시어 차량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인만티비의 김인만이었습니다. 카트!